오전에 김은혜 의원님하고도 초과이익 환수제 관련돼서 말씀을 좀 나누셨고 최근에도 법안 폐지 소신을 또 밝히셔가지고 지난 5년간 얻은 재건축 부담금 초과이익 환수금 액수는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네. 지난 5년간은 14년 이전에 25억 원을 부과한 실적이 있고요. 부과 면제 기한이 길고 해서 최근에는 그 부과된 사례가 없고
부과 실적이 매우 저조한데 그 이유는
부과 면제 기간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예.
사실 그동안 언론에서도 그렇고 장관님도 소신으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게 언론에서는 초과이익 환수 금액 규모 자체가 엄청날 거다라고 부풀려서 이렇게 공포심을 조장하듯이 이렇게 보도가 많이 됐는데 실제로는 10억 정도밖에 거둔 적이 없다. 이걸 많은 국민들이 모르시고 지금 장관님도 잘 모르셔가지고 제가 한번 그 장관님 개인 소신 가지실 수도 있고요. 뭐 논란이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법안 폐지 입장을 말씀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고작 15억 정도 거둔 게 다고 그런 상황에서 장관님이 재건축의 실질적인 장애물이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폐지론을 얘기를 하시는 게 조금 급하다는 생각은 혹시 안 드십니까? 좀 1년 정도라도 제대로 부담금을 걷어보고 나서 결론을 내도 될 것 같은데 3월 달에 유예된 감면 제도가 시행이 됐는데 몇 달 안 지나서 그 부과도 제대로 안 하시면서 법안 폐지를 얘기를 하시는 게 정부 입장으로 보기에는 좀 너무 급하지 않느냐.
시행도 안 해본 제도를 또 유예까지 시켜놨는데 덜렁 또 폐지한다고 하는데 목소리 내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좀 성급하지 않느냐 하는 지적이신 것 같은데요.
네.
의원님 말씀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